목적이 아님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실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세워서 두로를 심판하기도 하고 이집트를 심판하기도 하고 바벨론도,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심판을 했지요, 이 당시에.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갔거든요. 문제는 이들이 하나님이 필요한 도구로 쓰고 있는데 자기들이 그렇게 도구로 쓰임, 쓰임을 받으면서 뭘 모르냐면 하나님이 쓰고 있다는 걸 몰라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이 쓰고 있다는 걸 몰라서 자기 스스로 강해진 줄 알고 또 교만해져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황금 우상의 비유를 하나님이 보여준 거예요. 금, 바벨론은 끝날 거예요. 그 다음 나라가 등장합니다. 누구죠? 페르시아가 등장하죠. 그 다음 나라가 또 등장할 겁니다. 그리스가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로마가 등장합니다. 그런데요, 이 황금 우상의 비유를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여러분, 금, 은, 동, 철, 진흙이거든요. 내려가면 갈수록 부실해요, 튼튼해요? 부실하잖아요. 그리고 금보다 은보다 그 금이 비중이 가장 높아요. 가장 무거워. 그 다음에 은이 낮고, 그 다음에 동이 낮고, 그 다음에 철이 낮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뭘 세워놓으려면은 기초는 무거운 걸로 세워놓고 위로 올라갈수록 가벼, 가벼워야 되는데 이 동상은 위는 무겁고 아래는 가벼워. 그래서 하늘에서 자연석 돌이 발을 쳐버리니까 아주 쉽게 무너지죠. 왜? 위가 무거우니까. 세상 나라는 그래요. 차라리 처음 구상했던 바벨론이 훨씬 훌륭한, 그때는 어쩌면 순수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그래서 금이에요. 완벽하다. 가장 가치 있다. 그러나 다음 세대로 넘어오면서 더 가치가 없어지고, 은이죠. 그 다음에 더 가치가 없어지고, 지금은 철과 진흙과 같아서 하나의 세상의 정치 구도를 여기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 것도 성경에 있더라. 그냥 이렇게 방향을 잡고 지나가 봅시다. 이거 할 시간이 없어요. 자, 그래서 바벨론은 이 일을 하고 있지만 본인들은 하나님이 그걸 쓰신다고 알지 못하니까 나중에 또 버림을 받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페르시아로부터. 페르시아도 그렇게 쓰시는데 모르죠. 그러니까 또 버림을 받고 또 버림을 받고 그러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 나라들, 그러니까 죄와 죄를 심판한다는 것도 있지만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은 세상 나라는 완전한 게 없단다.
왜 이 나라들이 무너지는 걸 자꾸 설명을 하느냐? 하늘에서 뜨인들이 내리, 내려서 그 우상이 깨지는 것은 칠 년 환란 후에 천년 왕국에 들어가는 시점이거든요. 아마겟돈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나라들은 전부 다 무너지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통치하는 이 나라는 천년 동안 안정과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리더가 되는 나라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주님이 오셔서 이 땅의 주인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천년 왕국은 그야말로 사자굴에 손을 얻어, 사자굴에 손을 얻는 게 독사굴에 손을 얻어 독사가 물지 않고 어린 양과 사자가 함께 뒹구는, 그것이 바로 평화의 나라. 인간이 구상한 나라들은 완전한 나라가 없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대조하기 위해서 이 황금 우상의 비유는 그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인 이것을 몰라서 훗날 다시 앗수르에 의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이와 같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이걸 이제 신약에 있는 내용으로 같이 연결을 시켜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따르는 너희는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새 세대, 요 새 세대는 천년 왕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단어들을 주석을 잘 달아놓으셔야 돼요. 새 세대가 이거 놓치면 앞에 있는 이야기가 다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지, 자식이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일백 배로 받을 것이요 또 영생을 상속받으리. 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열두 제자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너희들에게 앞에, 앞에 보면은 열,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열두 보좌, 열두 제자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앞에 있는 열두 지파, 구약과 신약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아까 뭘 얘기했어요? 정죄의 직분과 은혜의 직분을 얘기했죠. 그렇죠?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전했던 복음의 내용이 뭐냐면 율법을 전했고 율법을 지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뭐가 느껴진다? 아, 나는 외식자구나. 나는 가식자구나. 이렇게 고백해야 그게 정상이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가 이렇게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나는 외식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이야기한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복음을 받았던 사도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린아이나 아, 아버지나 어머니나 자식이나 토지를 버리고 뭡니까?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나갔죠. 근데 이스라엘은 율법을 가지고 자기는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방인들은 개 취급했잖아요. 이 욕이 아니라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개 취급을 했잖아요. 구별밖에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제자들은 이 복음을 받고 자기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 복음을 들고 나갔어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쪽은 해서 구약에 있는 열두 지파는 뭡니까? 자기의 우월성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데 썼고, 제자들은 이 복음을 받고 자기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무슨 차이일까요? 은혜가 준, 정죄가 준 직분의 차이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 제가 목회 방향을 그래서 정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뭘, 왜 사람들이 살면서 문제가 없겠어요? 근데 딱 가서 정죄하려면 똑바로 해. 그거 회개해. 빠르죠. 그러면 사람들이요, 회개하거든요. 그건 다 가짜예요. 그건 가짜예요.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과 관계와 해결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요. 사람이 강요해서 되는 것은요, 그건 순간이에요. 그렇게 지적을 해서 고쳐놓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도 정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야, 나 목사님한테 지적받아갖고 했거든? 너는 왜 못했어? 그러면 이 교회는요, 장로가 되면 상상이 가세요? 네, 큰일 납니다. 우리는 은혜가 우리를 만들어 가야지. 정죄가 우리를 만들기 시작하면 이 교회는 수직적인 질서가 돼요. 여기는 주님이 없어요. 사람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제가 이렇게 마음에 끙끙 앓면서, 앓으면서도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힘들지만 그렇게 하는 게 옳은 것 같아요. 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겠습니까? 너희가. 이 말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삼십 장 일 절과 십구 절에 보면은 애굽과 동맹을 얻어 멸망의 길로 가는 자들이 많다. 이렇게 쭉 나열되었던 리비아, 리디아, 쿰 이런 나라들, 이디오피아. 그래서 멸망의 길은 길로 가는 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 예언은 계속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누구를 지지하느냐, 너는 어디에 속해 있느냐 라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시는 거죠. 내가 애굽이 아닐지라도 내가 애굽을 지지하면 내가 애굽이 되고 함께 멸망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순복한다면 하나님의 연단을 달게 받을. 아멘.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가면 내가 포로로 잡혀가야 하고 애굽에게 도움을 구하면 애굽이 자기를 구해줄 수도 있어요. 그건 무슨 어떤 마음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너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 이, 이 문제는 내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담기까지 내가 이 문제를 다루겠다라고 할 때 우리는 애굽에 의존하는, 그래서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려고 하는 연단에 내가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애굽에 도움을 청하는 것과 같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게 해주시고 아프게 하면 우리가 거기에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돼. 입을 열지 말고 도움을 청하지 말고 남들한테 가서 내 힘들어 누구 때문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제발 알아서요. 그런 힘든 이야기들 하나님 앞에 해야지. 나하고 친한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뭔지 아시겠어요? 도움을 청하자. 바벨론을 받아들인다는 건 고통스러운 일이야. 내가 포로로 잡혀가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가 묶이는데, 손발이 묶이는데요. 자유가 없어지잖아요. 해야죠. 입 좀 다물고 그냥 견뎌보라고요. 하셔야 돼요. 예. 아이고, 해야 된다고요. <laughs> 자, 그래서 이 메시, 이 메시지는 지금 예레미야가 전했던 메시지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이런 메시지 전하는 사람 안 좋잖아요. 그래서 매국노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메시지는 매국노의 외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관점에서 본 외침이에요. 당신은 이, 이 문제가 다뤄져야 한다 라고 하나님 관점에서 외치는 외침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했지만 지금 선민처럼 살지 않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부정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신자의 오해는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을 이해하며 오, 이해하는 것은 오해하는 것입니다. 신자의, 신자는 신자의 삶이 있고 그 기준이 하나님이 보실 때 뭐라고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룩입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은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애굽의 도움을 청하고 속한 나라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디오피아, 리비아, 리디아 이런 나라들이 이제 여기 뭐 북아프리카, 터키 북부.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유브라데 전쟁과 관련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나중에 계시록 할 때 다루기로 하고요. 그래서 모두 동맹을 맺은 나라들입니다. 신자의 믿음을 방해하는 것은 이런 시스템이 자신을 의지하고, 아까 처음에 말씀 평화와 안정. 그래서 나는 누구에게 도움을 주고 이럴 때는 서로 돕고 돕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저는 안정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아, 이런 시스템. 그래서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의지하는 그 무언가가, 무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 구원한 사람이라면 그 의지하는 모든 것을 파괴시켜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바울이 내가 심한 고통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랬냐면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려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같은 이야기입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지나가면서 바벨론 시스템이 그것이에요. 왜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할 때 주님이 오셨다고 오신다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이 바벨론 시스템이 모든 세계를 하나로 묶죠. 금융으로 묶고 그 다음에 사상으로 묶어야 되니까 종교로 묶는 거예요. 여러분, 사상은 통일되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종교 안에서는 사상이 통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종교 다원주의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정치 시스템으로 하나 묶고 하나로 묶어서 세를 과시하죠. 전 세계가 하나 되었다. 그래서 견고하다 생각하고 안전하다 생각할 것입니다. 애굽의 동맹은 모두 무너뜨림 같이 바벨 시스템은 뭐 완전히 무너지고, 놀랍게도 이 애굽에 있는 이 시스템이 하나의 바벨 시스템을 이해하는데 하나의 도움. 그러니까 바벨론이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과거부터 생겨진 이 바벨론만이 아니라 이 바벨론을 소개하기 위해서 두로에서도 약간 바벨론 들어오고 애굽이를 소개하면서도 바벨론 시스템을 소개. 이해가 가시죠? 성경은 그렇게 이 적그리스도의 체제, 곧 바벨론 시스템을 소개하는 방법을 바벨론이라는 한 나라가, 여러분 바벨탑으로부터 시작돼요. 이게 구바벨론이잖아요. 신바벨로니아가 또 따로 있어요. 이렇게 내려오지만은 금, 느부갓네살 왕이 본 금, 그런 시스템이 종말에 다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전체가 통일되잖아요. 하나가 되잖아요. 이것이 한 바벨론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애굽이 가졌던 요런 동맹들, 두로를 소개할 때 제가 경제라고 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벨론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좀 있으면 이제 보세요. 뭐 이제 코로나가 제이, 삼 이런 코로나가 또 등장하게 되고 뭐 별일들이 많이. 그러면은 사람들이 안전장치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도 만들고 저렇게도 뭐 유엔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질병, 세계 질병청을 통해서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다 묶어서, 야, 이제는 뭐가 와도 이제는 우리가 모두가 한 마음으로 같이 움직이면 이제 안전하겠네. 이렇게 이제 갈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게 안전해 보이세요? 그 뒤에 배후 세력이 누군지 성경은 요한계시록에서 잘 설명해주고 있었었는데요. 그래서 표를 받지 않고 않는 자를 향해서 표를 이긴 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쭉 하다가 성경은 두 바다를 소개해주고 있어요. 하나는 불로 섞인 유리바다. 유리바다니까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하프로, 하프를 들고 서 있는 바다, 유리바다. 이렇게 두 개의 바다를 이야기를 하면서 한 바다는 불로 섞인 유리바다는, 그 바다는 어디냐면 바로 심판받을 자들이 들어갈 곳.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뭡니까? 하프를 들고 선 자들은 이긴 자들이, 그 마지막 표를 이긴 자들이 하프를 들고 하나님 앞에 서서 찬양하기 위해서 준비한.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두 진영이 선명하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들어갈 자리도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접 재앙이 끝난 후 상황을 미리 설명해 주면서 이 후 삼 년 반의 대접 재앙을 잘 극복해서 이기라 라고 그 선명한 두 바다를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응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과 삼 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에서 크고 놀라운 다른 표적을 보았는데 일곱 천사가 마지막 일곱 재앙을 가졌더라. 이로, 이로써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들 안에서 끝마치리로다. 끝났답니다. 내가 보니 불로, 이게 거꾸로 썼구만요. 불로 뒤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뭐예요? 심판자들. 그 짐승과 그 형상과 그의 표와 그 이름의 숫자에 대해서 이긴 자, 숫자는 여기 육육육이죠. 바벨론의 도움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긴 자들을, 자들이 하나님의 하프를 가지고 유리바다 위에 섰더라. 그들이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그 다음에 요건 모세의 노래니까 유대인 중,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이건 이방인들이죠. 어린 양의 노래니까. 그래서 유대인이 어린, 유대인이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유대인들이 바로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돌아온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말하기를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의 행하신 일이 위대하고 놀라우니 성도들의 왕이여 주의 길은 의롭고 진실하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도움과 영광과 환난을 극복한 증거가 표를 이긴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선악과는 마지막 때 육육육 표로 다시 등장하는 것이죠. 애굽, 바벨론, 두로 이 관계는 모두 이스라엘을 대적하나 역할을 달리했을 뿐입니다. 악의 동맹을 왜 하는지 잘 설명한 구절이 오늘 여기 구절에 보면 읽었던 구절에, 구절에 근심 없는 이디오피아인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심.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도 하나님 앞에 근심 없기를 바란다면 우리 앞에 아 이런 구조를 가져다주고 내가 준 것이다. 네 근심, 근심 없기를 원하지? 여기 들어와. 그러면은 너 근심을 면해줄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성경을 모르면 이런 것들이 응답인 줄 알아요. 아니라고요. 참 재미있죠? 이런 말들이 지나가는 말들인데 누가 관심 있게 보겠어요? 근심 없는 이디오피아인. 왜 앞에 이 말을 붙였을까? 요런데 힌트가 있어요. 연합하는 이유가 안정 때문이다. 자기 사랑, 돈 사랑, 쾌락 사랑이 모두 정욕과 안정 때문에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문제들입니다. 바벨론 시스템, 바벨론 시스템을 구축해놓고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오 절에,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안전하다, 평안하다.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성도의 신앙이 깨기 위해, 깨어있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성도가 하나님을 피하기 위해서 안정을 취하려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 안정을 추구하는 것은 위기입니다. 안정을 취하는 것은 위기라고요. 자, 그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늘 전쟁을 하고 긴장 속에 살아왔었어요. 그러다가 이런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에돔의 거점을 둔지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에돔을 점령했다는 겁니다. 크게 괴롭히던 에돔이 점령했어요. 그가 에돔 전역에 거점을 두니 에돔의 모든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괴롭히지 않아.
여러분, 내 옆에 괴로워, 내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없을 때 내가 편안한 게 아니에요. 아, 아니라 그때가 위기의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괴롭히는 사람이 없으면요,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스스로를 지켜야 하거든요. 내가 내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을 때 하나님이 괴롭히는 사람을 옆에다 두는 거고요. 아시겠어요? 그게 잘 될 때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관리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스스로를 다스리고 지키고 이겨나갈 때까지 괴롭게 하는 사람을 주는데, 그게 성경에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절제예요. 절제. 성경은 하나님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마다 절제하나니, 절제를 딱 올려놨어요. 근데 절제는요, 놀랍게 성령의 열매 중에 마지막 열매거든요. 마지막에 나타나는 열매도 순서에 따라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이렇게 쭉쭉쭉 가서 끝에 절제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니까 그때 다윗이 다윗 왕국이 수립된 후 좌, 죄를 향해서 가고 있었어요. 안정을 취하기 위한 신앙은 마지막 때 견디지 못해요. 만약에 안정을 구한다면 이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의 이야기를 들으면, 아, 그거 표가 아니야. 그거는 표를 받아도 괜찮아 라고 표를 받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숨어 지낼까라고 숨어 지내든지, 동일한 안정, 이게 둘 다 동일하게 안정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는 십자가 지기로 결정하고 살면 그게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주님, 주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 나는 그래도 주님 앞에 이렇게 죽어도, 왜? 나는 문 열면, 문을 활짝 열면 우리 죽으면 어디예요? 천국이. 우리 사모님이, 우리 장인어른이 어릴 때 구남매가 있어요. 이거 신앙교육은 시켜야 되겠는데 어떻게 교육을 시키나? 어떻게 교육을 시켰냐면 이렇게 아주 간단한 교육을 시켜요. 캄캄한 밤에 이제 대부분 그 칠, 그러니까 이남 칠녀예요. 여, 그러니까 여, 여, 구남매예요. 엄청 많잖아요. 그걸 맨날 그 교육을 시키는 거야. 캄캄한 밤에 다 불러다 놓고 신앙교육을 시키는 거야. 갑자기 불을 탁 꺼. 그러니까 이게 다 여자들이니까 막 무서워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섭지? 그래서 불 탁 켜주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죽는 게 이런 거야. 우리가 이렇게 불 탁 켜니까 환하지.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마치 불이 컴컴하다가 불이 확 켜지듯이 우리가 죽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 있는 거야. 알았지? 아주 간단한 <laughs> 신앙교육을 시켜서 그 교육을 아주 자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요. 죽음이 뭐지요? 생명의 문을 여는 거예요. 맞잖아요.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이 예비한 그 나라가 준비되어서 우리 가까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영원한 나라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것이 굴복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게 이순신 장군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 이야기라고요. 자, 결론입니다. 성도들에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얘야, 안정과 평화가 네 신앙의 목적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 시스템으로 전 바벨탑을 쌓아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거부하려고 마지막 때 심판한다는 얘기를 알고 그들은 이렇게 모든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뿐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세상은 이렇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시작. 보라, 민족들은 통 한 속에 물 한 방울 물 같고 또 저울의 작은 티끌같이 여겨지느니라. 보라, 그는 섬들을 우주의 작은 것으로 여기는도다. 레바논의 불사르기에도 부족하겠고 그곳의 짐승들 번제물로도 부족하도다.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에게 비길 수 있으며 또한 어떤 모습을 그분께 비교하겠느냐. 아멘. 민족들은 한 방울의 물 같대요. 그 다음에 저울의 작은 티끌 같답니다. 아이고, 섬들은, 여기 말하는 섬은 여러분 이렇게 조그만한 섬이 아니라 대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륙이 뭐 같다고요? 예, 레바, 섬들은 우주의 작은 것으로 여기는도다. 여러분, 이 지구라는 것이 한번 생각해 봐요. 이 우주 속의 지구, 그 지구 속의 나, 그 하나님이 우주를 다 바꾸어서도 라도, 그러니까 우주를 다 파괴시켜서라도 나를 구하신다고? 이게 이해가 가요? 나는 성경을 읽다 가장 놀랬던 부분들이 이 부분이에요. 천하가 없어지더라도 내 말에 일 점 일 획도 다 떨어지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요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렇게 예언을 하는 말을 하다가 그 말을 쑥 집어넣어 놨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간단하게 이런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히브리어가 점이 많아요. 아시죠? 점이 많아요. 야, 내가 이게 만든 우주 다 없어지는 것보다 이 점 하나 없어지는, 이해가 가요? 이거 하고 안 바꾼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우주 만물의 창조보다 그 말이 더 귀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의지하십니까? 믿으시나요? 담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오후에는, 오후 예배는 어, 좀 더 심각할 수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매년 될, 그러니까 새해가 바뀌기 전에 한 몇 개월 전부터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내년에는 어떤 해예요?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죠? 삼 개월 전에 하나님이 주셔서 계속 교정하고 교정하고 준비를 해두었는데, 아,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낮 예배도 에스겔서 이 예언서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서서, 아, 이거 굳이 그 주일 낮 예배에 예언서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걸 해야 될 만큼 어, 그렇습니다. 어쨌든 아, 힘냅시다. 간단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합시다. 그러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